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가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와의 교단 통합을 위한 논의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교회의 분열이 심화되는 가운데 교파를 넘어선 두 거대 교단의 만남은 연합운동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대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순절 교단의 대표격인 기독교대한하나님의성회가 장로교 대표 교단 중 하나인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와의 통합 논의를 공식화했습니다. 기하성은 지난 십삼 일 운영위원회를 열고 예장 백석총회와의 통합 논의를 위한 통합추진 실무위원회를 구성하고 실무대화를 제안하기로 했습니다. 양 교단은 한국교회의 극심한 분열 상황 속에서 삼위일체 신앙과 기도성령운동 아래 교파를 넘어 하나 돼야 한다는 데 깊은 공감대를 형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다음 세대를 위해 통합이 필요하다는 데 의견을 모으면서 통합 논의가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예장 백석총회는 신중한 통합을 위해 임원회와 실행위원회, 임시총회 등 필요한 절차를 밟기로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랜 시간 기도 성령운동을 강조하며 타 교단과의 연합을 추진해온 백석총회는 오순절과의 통합에 대해 긍정적인 입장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장로교와 오순절이라는 한국교회의 주요 교파가 통합을 논의한다는 사실만으로도 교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양측이 향후 실무위원회를 통해 신학적 대화를 포함한 모든 절차를 순조롭게 진행하고 임시총회 등 내부 인준을 거쳐 통합에 성공한다면 이는 한국교회 연합의 새로운 장을 여는 획기적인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